Oh yeah, Tiger Toy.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세요.
네, 오늘 뭘 준비했어요, 타이거토이님?
프렌즈.
프렌즈.
프렌즈. 얘가 용감한 쿠키라고 부르는데, 용감한 쿠키라고 불러.
아, 그래요?
응. 용감한 쿠키.
자, 시크릿 프렌즈인데
얜 악마 쿠키.
쿠키런 친구들이 있나봐요. 그래서 우리 타이거토이가 완전히 좋아하는데요.
역시 얜 악마 쿠키라고 부르는데 얘가 역시 악마야. 악마같이 생겼어.
그러네요.
역시 악마야.
근데 이건 무슨 쿠키예요?
아니야. 난 쿠키가 아니야.
근데 쿠키 같은데? 이거는 아주 귀여운 쿠키 같은데? 오! 화난 쿠키다. 그리고 우리가 토이플레이 서프라이즈 에그도 있고, 자, 킨더조이 에그도 있습니다. 자, 무엇을 제일 먼저 오픈해 볼까요? 첫 번째, 용감한 쿠키. 보여주자.
용감한 쿠키.
용감한 쿠키. 이게 용감한 쿠키 같은데?
얘가 아니야. 얘가 용감한 쿠키야.
오케이. 자, 오픈해보자.
여기 가운데 있는 애. 얘.
오, 용감한 쿠키가 주인공인가?
맞아. 걔가 주인공이야. 그걸 어떻게 알았어?
주인공, 제일 크게 보이잖아.
응, 제일 크게 보여. 걔가 주인공이야.
가운데 있어가지고.
응, 걔가 주인공이야.
자,
사실.
오, 캔디가 뭐 있나 보자. 귀여운 귀가 있네요. 자, 캔디가 뭐나 뭔가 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아, 이거네, 이거.
뭐?
초콜릿하고 땅콩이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치링치링 있는 거 똑같네?
시크릿 주주?
그거랑 똑같는데?
그러게.
응.
자, 오.
어? 스티커도 여기 있어. 오, 멋있는 스티커 모르겠어.
오. 자, 탐험가 맛 쿠키입니다. 탐험가 맛 쿠키.
한국어 쿠키?
응.
오, 이거 아빠한테 딱 맞겠다, 이거 붙이면.
아, 그래?
응.
이걸 만든 겁니다. 자, 만들어봐요.
아, 공사하는 걔네들이네.
자, 멋있습니다.
얘네들이 공사하는 애들이네.
맞아, 공사하는 애들이야. 자, 다음 거.
악마 쿠키. 역시 악마 쿠키.
악마 쿠키.
역시 빨개. 악마는 너무 빨개. 천사는 하얘. 역시 둘이 다 달라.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천사 악마. 먹어봐.
맛있는가 안 맛있는가 먹어보자.
똑같은 건데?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먹어보. 오, 악마 해적 쿠키야, 이번엔.
자, 먹어봐요. 맛있나 한번.
야!
<laughs> 안 먹어? 야, 왜 야 그래? 아빠한테 왜 야가 뭐야?
아빠. 아빠.
자, 야. 아, 안 먹어? 왜 안 먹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 왜 안 먹으려고 그래? 자, 조금만 줄게. 자,
아, 아니야, 처음 먹어보면 난 싫어.
자, 안 먹는데. 아, 나도 안 먹고 싶은데.
아빠가 먹어. 그래.
자, 그래. 아빠가 용기를 내가지고 먹어볼게. 자, 조금만 먹어봐야지. <laughs> 자, 이만큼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많어.
<laughs>
자, 이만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우와! 우와! 아주 맛있다.
그래?
우와! 먹어볼까?
아.
맛있지? <laughs> 속았어. 맛이 없는데. 맛이 없지, 근데. 사실. 아빠 맛있는 척 했어. 아빠 해줄까? 줘봐. 자, 이거 뭔가를 봐야지, 먼저.
이렇게 하는 건가?
오!
왜?
레고입니다, 레고. 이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가지고 내가 해줄게.
뭐야, 스폰지밥도 있는데 얘가? 스폰지밥 끼고 있어. 얘 이거 봐.
어, 그러게.
스폰지밥 끼고 있어. 이게 뭐야? 스폰지밥 끼고 있다.
근데 레고보다 약간 허술하다. 잠깐만.
내가 보다 더 허술한데? 이게 레고라고?
레고,
레고라고 얘가?
이 레고 비슷한 건데.
배트맨보다 더 약간 허술해 보인다.
어이구, 잘 안 들어가는데?
야, 이거 뭐야? 레고가 너무 커.
됐다. 어이구. 아!
그러기 전에 먼저 오픈해볼까?
어.
그러기 전에 먼저 오픈해볼까요?
그래?
뭐 나올지 과연?
어이구, 여기 안 들어간다.
하는데요.
팔을 갖다가 먼저 넣어가지고,
잘 오픈 못.
이거 레고처럼 이렇게 싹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허술해.
그냥 오픈, 세게 이렇게 오픈하면 이렇게 살짝 오픈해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그래?
응.
자, 됐습니다.
이거 봐. 살짝 오픈해줘.
아이고, 뭐야 이거.
허술하다.
자, 됐습니다. 괜찮네. 휴 같네.
아니야.
자, 됐습니다. 완성! 빰빠라밤 빰빰빰빰. 호두까기 인형 같습니다. 딴따란따란따란따란따란따란. 연인한테 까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쵸?
어떻게 까, 저걸.
그러게? 그러니까 나도 까기 힘드는데. 자,
아빠 거짓말 치는 거지?
아니야?
아빠, 아까 전에 왜 이거 안 마신 척 한 거야?
아, 맛있는 척 한 거야?
응.
그냥 재미로.
에이.
재밌었잖아. 사람이 재미가 있어야지. 자, 아빠가 까줄게. 짜잔! 오, 자, 스티커는, 있는 겁니다. 담원맛 쿠키 있는 거예요.
그래?
있잖아.
아!
자, 뭐야?
공사하는 데만 있는 건가 봐.
자, 이거는,
나도 갑자기 재미있고 싶어. 재미가 있고 싶어.
공사차입니다.
갑자기 재미가 있고 싶어, 나도.
그래? 그래서 뭐 할 거야? 뭐, 맛있는 척 할 거야? <laughs> 맛있자. 여기 있어. 맛있는 척 할 거야? 안 돼. 안 돼. 응.
맛있다.
맛있어? 아빠도 먹어볼까? 진짜 맛있어? 속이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진짜? 이게 아빠 따라하는 거지? 자, 먹어보겠습니다. 슈가 맛있대요? 우와!
<laughs>
우와! 왜 이렇게 맛이 없어?
거짓말 치는 거지롱.
장난쳤구나, 그치?
<clears throat> 아까 전에 난 맛인 줄 알았어.
아빠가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아빠도.
응.
이거 똑같은 거잖아. 색깔이 약간 다르네?
응, 똑같아. 응, 약간 달라. 똑같아.
무슨 맛이야, 이게?
밤놀이.
밤돌이?
딸기.
딸기입니다. 딸기 맛?
딸기 좋아하는데. 딸기 먹고 싶다. 딸기가 너무 맛있어서 신기해. 왜 네가 손을 들고 있어, 이걸?
아, 중복.
아, 콩.
중복. 그리고 얘네들도 중복입니다. 이것도 중복이야.
뭐 줘봐.
자, 됐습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그래? 똑같아.
똑같네, 진짜.
다음 거 우리 킨더 에그 좀 오픈해볼까? 아니면 이거 토이플레이.
근데 이거 좀 오픈하자.
그래, 아빠는 토이플레이.
안 좋은 거 나올걸?
왜 안 좋은 거 나와?
아!
자, 이게 보니 한이네.
오!
보니 한이입니다, 앞에.
좋은 거 나왔네!
어? 그러게? 오, 가고일 아니야?
공룡 같은 거네, 무슨. 오!
오, 그러게?
공룡 같은 거 멋있는 거네. 봐봐. 토이플레이가 더 안 좋아.
자, 아빠는 오, 맛있는 캔디 뜯어보자.
더 안 좋나요?
짜잔! 우와! 그리고 오,
뭐야, 그.
슈가 좋아하는 반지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반지 아니야. 안 좋은 거 나온다 그랬잖아.
이게 뭐 왜 안 좋아? 좋지 이게.
봐봐! 안 좋잖아.
이거 아빠는 좋은데?
야이!
예?
야, 거짓말 치는 거지 또 속이.
이게 이렇게 하는 건가? 뭐야, 좋아.
어? 아이, 그래 낄 수 있네? 그냥 낄 수 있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다.
멋있는 거 나온다고 했잖아. 이렇게 더 멋있는 거 안 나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멋있는 걸 안 나와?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눈이 이렇게 좋지. 아빠.
자, 이것도 링입니다. 링.
7.
자, 링.
뭔가.
오, 공룡이 멋있는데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공룡 왔어. 줘봐. 아, 공룡.
공룡. 앞에로 해야지. 여기가 앞에잖아. 이제 다리만 하면 돼.
다리.
이게 맞나 본데? 날개 떨어졌어.
응.
어우. 날개가 왜 떨어졌어?
오, nice. 멋있습니다, 아주. 오, nice. 역시 킨더 egg입니다. 킨더 에그. 아빠는 이거, 시우는 그거. Ready?
오! 닌자 토르가 나왔어!
오, Ninja Turtle. Oh, no. 아빠는 이거. Ninja Turtle.
어떻게 닌자 토르가 나왔지? 여기서 닌자 토르가 안 나오는데?
오.
어떻게 닌자 토르가 나왔지? 여기서 닌자 토르가 안 나오는데?
그렇게? Ninja Turtle 맞아.
닌자 토르 맞아?
아빠 Ninja Turtle egg 샀어.
이거 샀어? 그걸 놨어?
응.
뭐 하는 건데 이거? 어? 뭐야? 또 하는 건데? 이것도 뭐지?
마지막 겁니다. Last one. 어. <laughs> 과연 뭘까요? 이런 거 아니야? 링 아니야, 링?
맞아.
자, ring입니다. 똑같은 ring이에요. 중복. 링. 오케이. Okay, these are some fun eggs. Really fun. Okay, see you next time. Bye bye.